자, 요번 판은 능숙한 쉐이프 야외 맵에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근데 하필 배드햄이 떴어요. 뚜벅이들의 무덤, 혐드햄. 자, 이거는 이러면은 큰 집 아니면 저쪽 큰 집이네. 자, 요거는 바로 내려가지 말고 이쪽으로 해서 가면은 게이지를 좀 빨 수 있겠죠. 네, 달달하죠. 자, 이러고 공속을 좀 쌓아줍시다. 자, 저거는 돌아갔고, 자, 달달하게 모아주면서, 자, 둘 중에 누가 집착자일까요? 일단 이 사람 한번 가봅시다. 아니네. 예, 오십 퍼센트 찍기 실패했고요. 근데 뭐 공속 하나 정도 또 쌓아주고 집착자한테 갑시다. 아까 짝집 쪽으로 갔잖아. 네, 거미를 좀 모아주고요. 아, 이거 자, 거미 이 스택. 아, 좀 불리하네. 어, 뭐야 이거. 개꿀. 마침 삼픽이, 예, 하늘에서 떨어져가지고. 근데 아직은 약간 좀 불리해요. 나이스. 이거 집착자가 거미인 거를 모르고 있나봐.
자, 요거는 구십구 게이지 만들어 줄게요. 어? 아, 큰 실수를 했는데. 이거는 그냥 집착자 쫓겠습니다. 이거 그 방금 이제 갈고리 살린 사람 쫓아가도 되는데 너무 그거는 리스크가 있어서. 야, 잡았죠? 야, 이제 검인 거 알겠죠, 이제는. 자, 아우지에 걸고 이득 좀 봅시다. 아, 이거 좀 불리한데요. 배드엠에서. 근데 이 사람 빨리 눕히면 몰라. 팽프린트. 자, 이거는 거미 이 스택이라 여기서, 예, 잡을 수 있거든요. 쉽게. 자, 지금은 좀 불리하기 때문에 삼 픽을 빨리 없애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요러고 짝집에서 아직 안 빠진 것 같은데, 네, 둘 다 있었고, 요거는 이 사람. 어, 이거는 죽은 것 같은데요. 아, 데드하드 잘 보고. 오케이, 이거는 거미랑 공속 때문에 잡았죠. 거미 공속 둘 다 아니었으면 이거는 이제 짝집 환자 내려지는 건데, 예, 그거를 예상을 못했고, 예상을 할 리가 없지. 누가 이거 도전과제 한다고 생각을 하겠어요, 그죠? 자, 발전기 체크하러 왔는데 뭐야 이거. 야, 이거는 정말 운이 좋네요. 오케이, 이거는 이 사람 이제 마무리하면, 예, 게임 반반.
다잉라이트는 사 스택인데 뭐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. 사픽이 살리러 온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왔고. 뭐야 이거. 자, 공속이라서 못 나가죠. 아니면 포기를 한 건가? 자살 안 하는 거 보니까 뭐 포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. 자, 거미를 또 모아줍시다. 자, 요럴 때는 직선 구간에서는 게이지 좀 모아주고. 아, 이거 거슬리네. 자, 요거는 짝집에 발전기를 돌리고 있겠죠. 아오지에서 살렸으니까 요거는 이 사람 쫓는 이유는 여-, 이쪽에 집착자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 눕히는 김에 이제 거미도 좀 쌓으려고. 아, 뭐야, 여기 막혀있잖아. 아, 이거는 약통까지. 이러면 거미가 다시 영이 되는데. 아, 그래도 뭐 다시 쌓아주면 되니까. 공속은 풀스택이라 집착자 한 대 정도 때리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이건 그냥 들자. 거미 일 쌓았으니까. 자, 작집 거를 만지고 있겠죠, 이 픽이. 이러면 바로 가지고. 자, 거의 다 돌렸는데 어, 게이득 짝집 판자를 뺐어요.
자, 게이지는 지금 다시 구십구 퍼센트. 일 픽 치료. 여기 위인 것 같고 이 픽도 치료. 거미. 자, 이제 이러고 집착자 추격을 띄웠잖아요. 이러고 짝집으로 다시 가요. 이 픽이 저거를 분명히 만지고 있을 거란 말이야. 그죠? 이러면 능력으로, 자, 이렇게 그 생존자들이 뭘 하고 있을까, 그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면 좀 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. 특히나 이 도전과제 하는 것 같이 좀 빡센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, 뭐야 이거, 이거는 그냥 들죠. 음, 지금 상황에서 어, 이러면 내려놓고요. 이 픽이 자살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잠시 짚을, 자, 큰 집부터 한번 쭉 돌아줄게요. 신음소리. 이거는 캐비넷인데, 아, 아까 아오지에서도 파로마라서 그랬구나. 자, 근데 죽었고요. 자, 이렇게 올킬. 그 저번 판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무삼 식구나 거울 식구로는 어, 이거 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 애드온 세팅을 좀 클래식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요번 판은 좀 깔끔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저번, 저번에 미드위치 때는 살짝 제 실수도 좀 많았는데 요번에는 좀 깔끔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지지 고생하셨습니다. 그리고 점수 한번 볼게요. 자, 무자비 떴네요. 지금 실버에서 무자비면 또, 예. 아, 추격자는 금색인데, 예. 십오 점은 그래도 맞췄네요.